시장은 이제 의성 군위 쪽으로 이제 통합 신공항을 이전하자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는 뭐 사람마다 다르고 또 정치인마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는 솔직하게 시당위원장이 되면은 좀 다시 한번 우리 당원들의 뜻을 한번 물어보고 거기서 경론을 해가 전문가를 초청하고 해서 다시 해가 좀 공론을 만들고 다시 시민들에게 한번 동의를 구하는 그런 어떤 뭔가 그런 절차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뭐 그런 어떤 좀 원론적인 어떤 답변에 그쳐서 죄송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는 정말 어려운 문제는 어려운 문제. 그런데 이건 뭐 제 의견을 물으셨으니까 당원 여러분들이 전부 총의를 물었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공항 문제에 대해서 원칙은 뭐냐? 일단 밀양공항은 존치해야 한다는 명제를 두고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라는, 즉 이걸 전체 다를 묶어갈 거냐 뭐 안 묶어갈 거냐라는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시드니를 가보면 시드니에서 도심하고의 거리는 5분 거리도 안 됩니다. 그래서 1년에 1,000만의 이용객들이 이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 딸이 인천공항에서 오는데 3시간 반 하면 리무진 버스로 대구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1시간 거리 정도의 밀양공항이 대구를 벗어나가 존재한다면 그 공항은 저는 절대 성공하기가 힘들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의 생각을 물었으니까 저는 밀양공항은 대구에 존재해야 한다라는 원칙을 정하고 그 다음 군공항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는 조금 분리해서 남북관계나 정치에도 포함해서 보면서 분리해서 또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가 우리 당에서 뭐 당원 여러분들의 의견도 모아야 되겠지만 밀양공항은 대구에 존치해야 한다는 원칙을 정해놔 놓고 군공항을 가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그런 고민들을 해야, 이걸 전체 다를 놓고 하면 아마 정책위원회 만들어서 교수님들 모셨더라도 의견이 분분해서 결론이 나지 않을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시당위원장이 되면 당론 전문가분들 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 원칙하에 진행해보면 좋겠는데 당원님들의 생각은 그게 정해진다면 그런 차원에서 한번 검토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20초 정도 남아 있습니다. B 후보 사용하시겠습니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군사 문제, 국방 문제라고 해가지고 우리 시 차원에 있어서도 시당에서도 외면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구하면 됩니다. 전문가들 활용해서 우리가 논의를.
예, 고맙습니다. 예, C 후보에게 봉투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드려야 되는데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예, 1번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똑같이 중요한 문제군요. 수돗물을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 대구 시민들께서 걱정과 불안이 큽니다. 대구시 수돗물 문제에 대해서 후보님의 인식과 향후 대구시당의 대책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취수원을 구비상류로 옮기느냐 옮기지 않느냐 이 논란 이전에 우리는 제가 어디서 글을 읽었는데 저는 동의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리지만 과연 우리가 살아야 할 취수원을 강에서 구해야 하느냐라는 문제를 고민해 봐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집권당입니다. 자꾸 낙동강을 두고 구미하고 싸우고 여기하고 싸우고 하는 그런 위로 올리느냐 밑으로 내리느냐라는 부분이 있지만 우선 이 낙동강 수질을 뭐 보도를 통해서 다 보셨겠지만 낙동강에 우리의 취수원을 얽매어야 한다면 저는 우선적으로 지금 만들었던 보, 그 보들이 유속을 막기 때문에 낙동강의 수질이 현저하게 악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 옛날에 그 페놀 사태도 있었고 여러 가지 가장 중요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취수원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문재인 정부에 좀 요구를 해서라도 우리 대구 경북은 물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 근본적으로 댐을 좀 하나 지어가지고 하든지 하는, 물론 그건 제가 뭐 예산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아까 제가 그 공약사항에서 다 말씀을 드리지 못했지만 저는 제가 시당위원장이 되면 먼저 추진해야 할 글 중에 하나가 정책위원회의 구성이라는 겁니다. 그게 자문기구의 정도가 아니라 중앙당 정책위원회에서는 30% 정도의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시당도 저명한 교수님들을 모시고 그냥 서비스로 자문받는 정책위원회가 되면 정책안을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가치의 정책의 100%를 저희들이 다 사례를 드릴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교통비라도 최소한의 사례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예산들을 확보해서 정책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정책위원회가 정말 연구를 한다면 저는 우리 민주당원, 권리당원들 힘을 모아서 근본적으로는 저희 가치관에 대한 문제를, 식수에 대한 가치관의 문제, 저는 강에서 이 취수원을 찾는 문제가 아닌 다른 차원의 연구를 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 그다음에 만약 그게 시일이 너무 걸리고 예산이 너무 많이 든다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보에 대한, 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이런 고민들을 근본적으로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제가 이런 물관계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이 우리 대구시 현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하고 일맥상통합니다.
우리 대구시당의 정책위원회가 대구 시민들의 고민이나 대구 시민들의 애로사항들에 정말 치열하게 다가가는 노력들을 할 때 우리 민주당에 대한 인식, 대구 시민들이 민주당을 바라보는 시각을 전환시킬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 취수원 물 문제도 그런 차원에서 정말 선거 때 그냥 공약 형태로 제시하는, 대책 없이 제시하는 그런 정책들이 아닌 근본적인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박영효 후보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취수원 문제나 이런 데서 우리가 간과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초반에 이슈에서는 이 싸움이 중요한데 이 자칫해가지고 시에서 던지는 대로 우리가 패러다임에 말리면 안 됩니다. 취수원 이전 이거 해가지고 이게 맞냐 옳으냐 여기에 말려버리면 안 됩니다. 특히 우리 대립되는 정당 입장에서는 꼼꼼하게 살펴서 패러다임에 안 말리도록 하는 게 이게 초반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취수원 이전은 천문학적인 돈이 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말리면은 결국은 이 정부 책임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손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패러다임을 지난번에 김동석 시의원하고도 같은 어떤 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게 맑은 물, 안전한 물 공급 대책위원회 시에서도 이런 식으로 패러다임을 가지고 끌고 왔을 때 대구와 경상북도에서 그러면 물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했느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올바른 정치적인 행위라고 생각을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경감시와 정화.
감사합니다. 제가 주도권이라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헌태 후보님께서 질문을 좀 감사합니다. 충분히. 우리 이헌태 후보님 의견 듣고 싶습니다.
지금 예, 취수원 문제 심각하죠. 사실은 대구시 공무원들 만나보니까 이 물 수준이 아주 식수로서는 사실 위험합니다. 그런데 시장님이 맛이 더 좋다 하고 벌컥벌컥 마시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래서 시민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마시잖아요. 한 5%밖에 진짜 가난한 분들만 마시는데, 대구시는 뭐 취수원 이전을 뭐 이렇게 목숨 걸고 있고, 또 환경단체는 낙동강 물을 깨끗하게 해야 되고 부산 경남은
예, 이제 당원들 질의응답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순간이죠. 당원들의 질의응답 시간입니다. 당원들의 질의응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할 수 있도록 질문지를 저희가 미리 받았습니다. 이 질문들의 각 후보에 대해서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후보가 답변하는 시간, 즉 질문지 방식의 시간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구두 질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 후보에 대해서 질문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거수하시면 제가 지명을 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신상이나 상대방을 비난하는 발언을 할 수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질문지 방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가 답변하실 수 있는 시간은 3분입니다. 먼저 순서에 의해서 C 후보부터 먼저 질문을 하겠습니다. 사회자인 제가 C 후보에게 질의된 두 장의 질문지를 추첨하겠습니다. 그렇죠? 두 장이 있고요. 두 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름도 있네요. 이름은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정당의 회계 투명화를 위하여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질문드립니다. 즉 정당의 회계 투명화에 대한 질문입니다. 답변 시간은 3분입니다. 장관님.
예, 과거 우리 대구시당의 회계 문제에 대해서 우리 당원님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시당위원장 출마를 선언하고 당원들을 만나 뵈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지금 시당 시스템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운영위원회에서 그 회계감사의 기능을 갖고 있는 걸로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그게 제대로 당원님들께 공개되지 않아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당위원장이 되면 예산의 확충도 대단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게 어쩌면은 시당위원장이 뭐 중앙당에서 뭐 요구를 하든 어떤 형식으로든 대구시당의 예산을 증가시키는 노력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거기와 더불어서 정말 투명한 집행이 되지 않으면 확산해 나갈 수 없습니다. 증가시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우리 대구에도 권리당원이 7,000분 가까이 계십니다. 7,000명 정도 됩니다. 그걸 지금 옛날에 300명, 400명 있던 우리 당원 시대가 아닙니다. 그런 시대는 저는 지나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1년에 한 두 번 정도는 그게 물론 경비나 이런 게 있어서 우리 당원분들 회계 전문가도 계실 겁니다. 재능 기부를 받아서라도 우리 권리 당원분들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1년에 한 두 번 정도라도 그런 감사 형태라도 회계감사 형태를 그런 전문가들한테 받아서 우리 당원분들에게 공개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야 당비도 거칩니다. 저는 제가 시당위원장이 되면 여기 의원님들 많이 계시지만 우리 55분의 의원님 계십니다. 전 제가 시당위원장 되면 머리를 굽혀서라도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만 당비 좀 내주십시오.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것만 해도 550만 원입니다. 우리 55분의 의원님들이 그분들이 내신 550만 원이 정확히 어떻게 쓰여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충분히, 충분히 내주신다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권리당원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낸 당비가 정확히 어떻게 쓰여지고 있다는 걸 알면 특별당비 내실 분 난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시당위원장이 쫓아다니면서라도 5분의 2 행사하는데 돈 모자랍니다. 돈 있는 변호사 당원님들한테 가서 좀 보태주이소. 그래서 정확히 회계 처리를 한다면 충분히 대구시의 재정이나 활성화나 정책위원회의 활성화 충분히 꾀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재정의 투명성은 예산 확대의 근간이라는 생각입니다. 그게 투명해야 예산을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대구시당을 활성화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역시 답변 시간은 3분인데요. 3분이지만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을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대표는 누구를 지지하는지. 김진표, 송영길, 이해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시우호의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당대표를 어느 분도 지금 결정한 바가 없습니다. 솔직한 답변입니다. 없습니다.
남은 시간이 한 2분 50초 정도 나오는데 쓰시겠습니까?
예, 쓰겠습니다.
예, 쓰십시오.
아까 제가 이 모두에 말씀을 드리다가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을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성공에 기여하는 시당, 당원 주권, 당원 중심의 시당, 정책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시당. 이 정책 역량의 강화는 저는 정책위원회의 구성이 필수적이라 생각합니다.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자문만 받는, 서비스 받는 그런 정책위원회가 아니라 어느 정도 사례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을 모시는 정책위원회의 구성. 그래서 지금 55분이 되는 우리 의원님들이 각 의회에서 모범 조례, 우수 조례 이것들을 양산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시당에서 구축해서 제공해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구의, 대구시 각구의 공무원들이 야, 민주당 이 의원님들이 대단하다. 그런 것들이, 그런 적것들이 하나하나 모여갈 때 대구 시민들의 인식을 바꿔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책 역량의 강화가 구호가 아니라 정책위원회를 구성하고 각 의원님들의 의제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래서 모범 조례 사례가 곳곳에서 발표되는 그런 우리 당 의원님들의 역할을 보게 되는 그런 시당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고, 2020년 그런 것들이 모여서야만이 2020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죠. 다음 마지막으로는 화합과 단결하는 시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시당이 본의 아니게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당원들끼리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게 된 그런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시당위원장이 되면 제 모든 역량을 다해서 화해하고 화합하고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신구 당원님들, 새로운 당원님들, 원로 당원님들의 대화의 장, 이런 소통의 장들을 많이 만들어서 정말 당이 지나가면서 시당에 올라오고 싶은 시당, 별 할 일 없으면 시당에 와서 놀고 싶은 시당, 그런 시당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것이 저희 소신이고 저희 결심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C 후보에 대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B 후보에게 질문을 하겠는데요. 같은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가지, 예, 부서 박스에서 두 개의 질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선택된 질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똑같은 질문이네요. 정당의 회계 투명화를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질문드립니다. 답변 시간은 3분입니다.
이건 뭐 중복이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만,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서 지금 최근 대구시당 한 달 예산이 혹시 얼마인지 아십니까? 모르고요. 그러면 이번 선거 끝나고 나서 보증 금액이 입금이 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가 된지 혹시 아십니까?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게시판이 이런 데 공개되고 이런 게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또 어느 상무위원이신 걸로 아는데 상무위원도 모릅니다. 그러면 또다시 묻겠습니다. 우리 대구시당의 예산 집행이나 이런 게 비공개되어야 될 이유가 있나요?
없습니다.
없지요?
예.
예. 몰라요. 그럼 비공개되어야 될 이유가 혹시 우리 사무처 분들께서 누가 비공개되어야 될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정기적으로 공개됩니다.
공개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근데 다 모르신다는 거는 공개의 방식이 조금 그러면 적절하지 않다는 걸로 봐도 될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자치단체장이나 이런 데도 보면 예산 집행하는 게 보면은 판공비나 이런 거는 실시간으로 거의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정당에서 민주당에서 쓰는 예산이 공개 못해야 될 영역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일단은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 중에는 그럴 수도 있겠죠. 그게 뭐 어떤 건지 저는 뭐 머리에 솔직히는 떠오르지 않습니다. 주로 어떤 뭐 분야별로나 위원회별로나 이렇게 집행된다고 했을 때 공개를 안 해야 될 영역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의 어떤 관행, 우리는 항상 스스로를 성찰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해오던 이 관행이 과연 지금의 시대에서 지금의 당구에서 적절하고 타당한가에 대해서 성찰을 해야 됩니다. 결국 이건 또한 토론인데요. 이런 부분을 우리 조만간에 한번 이 토론을 한번 해봅시다. 어떤 보고 공개 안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은 뭐 덮어놓고 공개할 부분은 또 다 공개하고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당연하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후보에 대한 두 번째, 미 후보에 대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게 아마 한 분이 집중적으로 모든 후보에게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도 똑같네요. 당대표는 누구를 지지하시는지, 송영길, 이해찬, 예, 두 분만 있습니다.
예, 이거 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다른 거는 이야기 안 드리고요. 송영길 후보에 대해서는 저는 어쨌든 저도 젊었으니까 그분은 저보다 나이는 조금 많은데 어쨌든 간에 이 세대 교체에 대해서 뭐 이게 대구시당에서도 저는 선수 교체, 세대 교체라고 해버리면 저도 이제 뭐 50대 중반 되기 때문에 세대 교체 대상이에요. 그래서 세대 교체라는 말은 저도 좀 쓰기가 아직 부담돼가 못 쓰는데 선수 교체를 좀 해야 된다고 저는 시당에서 합니다. 제가 지금 제일 젊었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중앙당에서도 좀 젊은 분으로 해가지고 역동적으로 좀 이 세대 교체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싶은 심정에서는 송영길 후보가 사실 좀 땡깁니다. 또 한편에서는 이 당이 예전에 우리가 경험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 구심이 제대로 형성이 안 되면은 이 당이 또 어려워요. 갈지자로 가고 뭐 산으로 막 배가 산으로 가듯이 이래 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또 그동안의 경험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또 이해찬 후보는 어쨌든 간에 뭐 좀 연세는 더 들었지만 또 카리스마가 있어가지고 대통령 후보로서는 사실 저는 뭐 전혀 적절하지 않다고 보는데 이 당대표로서는 또 중심을 잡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분이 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분을 딱 뭉친 그런 후보가 참 없다는 게 매우 안타까운데 예, 하여튼 두 분에 대해서 장점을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최종적으로 누구를 할지는 <laughs> 저는 일단은 이 시당 선거 끝나고 뭐 모 캠프에서도 좀 참석하려고 연락이 오는데 일단 유보 다 시켜놓았습니다. 선거 끝나고 일단 한번 더 또 생각을 해보겠고 또 우리 당원님들하고도 한번 또 토론 또 해봐야 되겠죠. 그거 뭐 최종 결정은 각자들이 알아서 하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B 후보에 대한 답변을 마쳤고요. 이제 A 후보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똑같은 방식으로 사회자인 제가 두 장의 질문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이고요. 두 장에, 예, 두 장. 똑같은 질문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예. 역시 똑같은 질문이 나왔습니다. 당연도 지지인데 이 부분은 현재 이헌태 후보께서 지역위원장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당규에 의해서 질문을 할 수 없다는 걸 지금 방금 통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한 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이 이렇습니다. 후보자 등록기간 시간 이후에 서류 접수가 되었다고 하던데 설명 좀 question mark. 다시.